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 대신 되어드리는 바로 연우아 방송 보고 계시죠? 자, 여기는 강남 율현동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중고차, 강남 중고차 매매단지입니다. 자, 오늘 매물들 굉장히 좋은 매물이 많은데요. 자, 이제 여러분들 약간 경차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에서 시세 방어가 엄청난 차량인데, 신차 같은 중고차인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된 더뉴스파크 프리미어 등급의 차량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자, 가격은 천백칠십만 원, 만 팔천 밖에 안 탄, 아직도 제조사 보증기간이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에다가, 자, 이 차량은 추, 추가 옵션 컨비니언스 패키지 쉐보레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들어가 있어서 구십만 원 상당의 선택 옵션, 그리고 보험 이력조차도 없는 깔끔한 성능지를 갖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더뉴스파크. 자, 예, 그러니까 경차 연비가 은근히 나쁘다는 그런 속설이 있는데요. 더뉴 스파크는 연비가 한결 좀 좋아졌어요. 공인 연비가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자, 그리고 자동 변속기 모델 stop and go도 들어가 있는데, 이 차량도 가, 어, stop and go가 들어가 있겠죠? 자, 그리고 트레이드 같은 경우에 구십 퍼센트 넘게 남아 있고요. 지금 이 차량이 지금 완전 신차다 보니까 굉장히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쉐보레 프리미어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쉐보레 마크가 노란색이 아니라서 되게 특이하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폴딩 되셔서 쓰실 수도 있는데 새 차라는 게 느껴지시죠? 자, 위쪽에 어, 이거는 좀 상처가 있네. 자, 여기 상처가 살짝 있고요. 자, 여기는 진짜 깨끗하게 매트 또한 같이 들어가 있고, 지금 이렇게 눌러서 버튼식으로 눌러서 폴딩 하시면은 좀 더 넓게 쓰실 수 있습니다. 자, 경차는 정말 강남에서 제일 필요한 차가 아닐까 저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귀같이 옆에서 여는 방식이고요. 음악을 누가 켜놨네. 음악을. 네, 이렇게 오디오 볼륨 끄고, 안쪽에 시트가 아예 새 거라는 게 느껴지시죠? 자, 헤드룸도 그렇고요. 헤드라이닝도 굉장히 깨끗하고 뒤쪽에 있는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다 보실 수 있고, 인조 가죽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더뉴 스파크. 음. 자, 신차든 중고차든 차값의 사 퍼센트에 해당하는 취득세를 내시죠. 대신 오십만 원까지 지원을 해주는 바로 엄청난 경차 혜택. 자, 그리고 이렇게 볼륨, 크루즈 컨트롤, 자, 컨비니언스 패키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열선 스티어링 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 앞쪽에 만 팔천이백육십칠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열, 어, 어, 하이패스, 이티씨 룸미러 들어가 있죠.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이렇게 내비가 추가 옵션 패키지로 들어가 있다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자, 어플도, 자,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이용하시면은 카카오 내비랑 티맵 지원이 되는 차량이고요. 그냥 신차입니다. 이거 너무 잘 해놨다. 자, 그리고 이렇게, 어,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 게 확인되시죠? 이것도 옵션 사항이고요. 자, 이렇게 차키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자동 변속기, 그리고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아주 간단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지금 약간 가운데 이렇게 띠 모양 같이 이렇게 되어서 투톤으로 들어가 있어서 되게 깨끗하게 예쁜 느낌이 들고요. 거울도 있네요. 거울에 빛은 안 나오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 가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비니언스 패키지, 이오나이저, 그리고 쉐보레 인포테인먼트, 듀얼, 자, 칠 인치 터치스크린까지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셨, 보여드렸는데요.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은 음, 저도 처음 보게 된 모델이에요. 더뉴 스파크 프리미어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등록된 제조사 보증기간이 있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어, 이런 자동차에 대한 뭐 부품이라든가 이런 신경 안 쓰셔도 될 만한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보험 이력도 없는 아주 건강한 차량입니다. 자, 신차 같은 중고차, 지금 이런 쉐보레 모델이나 경차 모델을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도 어, 좀 기다리셔야 돼요. 삼 개월, 이 개월 뭐 이 정도 가까이 기다리셔야 되는 모델들이 많은데 감가가 된 모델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혹시 이 차량 궁금하신가요? 이 차 어플에서 영상 한번 클릭하셔서 보시고요. 이쪽에 있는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